지금은 뭐 영화를 보고 와가지고 내일 짜파게티 먹방 라이브를 할 예정입니다. 네, 먹방 라이브를 할 예정인데 그때 맞춰서 노만 씨 유튜브 계정을 오픈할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노만 씨가 계정을 만드는 중이에요. 채널을 만들고 있으니까 아내분한테 노만 씨가 유튜브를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मैं जो यूट्यूब करने जा रहा हूँ उसके बारे में आपके क्या थॉट्स हैं?
हाँ जी। कुछ लोगों की ज़्यादा वो थोड़ा नेगेटिव की तरफ होगी तो। हाँ।
일단 가장 무서운 거는 댓글 반응. 자기가 되게 감정적이고 그 감성적인데 당연히 저한테 뭔가 부정적인 여론이 와도 자기도 마음 아플 거고.
음, 음, 음.
네, 그래서 둘 다, 네, 둘 다한테.
제가 이거를 물어본 이유가 뭐냐면 노만 씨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은 결국에는 아내거든.
음,
근데 저도 신경 쓰이는 게 뭐냐면 분명히 하다 보면 가족에 대한 인신공격이 들어와요.
네. 하, 들어올 수밖에 없죠.
네. 그런 악플과 불편들이 무조건 존재를 하거든요.
들어올 수밖에 없죠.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좀 우려하는 게 뭐냐면 유튜브 같은 경우 댓글 같은 경우에는 바로 번역을 해서 볼 수가 있잖아.
맞아요.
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혹, 아니, 혹시나 그런 악플이 달렸는데 아내분이 봤을 때 상처를 받을 수도 있, 있거든.
음, 그렇죠.
예. 저는 좀 그게 좀 신경이 쓰여요. 예.
कहते हैं कि यूट्यूब पे तो ऐसे भी है कि फॉरेन से ट्रांसलेट हो जाती हैं वर्डिंग।
वही ना, ये चीज़ मेरे माइंड, क्योंकि मैं भी ऑब्वियसली यूट्यूब तो सभी यूज़ करते हैं। मैंने ओमा के जो कमेंट्स आए होते हैं काफ़ी दफ़ा वो भी पढ़े हैं।
그 자기는 이제 다 봤는데 일단은 부정적인 여론이 별로 없었는데 그렇지만 우리의 슬리퍼 사건.
음, 음, 그지, 그지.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런 그 사소한 것들도 저희는 생각을 못 하고 있지만 어, 시청자들께서는 그걸 본다는 거.
음, 음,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그 불편하실 수 있다는 거.
음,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당연히 부정적인 여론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대해서.
음, 음,
그래서 자기도 아직 어리고 부족한 점이 많은데, 그리고 저 또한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거기에서 실수를 했을 때 그 부정적인 여론을 이제 버텨낼 수 있을지, 자기의 그 감성이나 그걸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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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그게 제일 걱정이라고.
एक्साइटमेंट वाली साइड पे जाके सोचा जाए तो।
음. 만약 긍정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유튜브를 생각을 한다면은 채널명은 뭘로 하지? 첫 비디오는 뭘로 하는 게 좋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또 신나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가지고 있는데, 예, 그 부정적인 거를 먼저 얘기한 것 같다 이렇게.
음, 음.
예.
그리고 제가 항상 여자친구하고 이야기를 하는 게 뭐냐면, 노만 씨도 아내분이 있으니까 하는 얘기가 뭐냐면, 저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 머리가 하나 고민하는 것보다 두 개가 고민하는 게 더 낫고, 두 개보다 세 개가 낫거든. 그래서 항상 무슨 일이 있으면은 항상 저는 의논을 해.
음,
네, 그런 것처럼 노만 씨도 아내분이 있으니까 항상 의논을 해가지고 거기서 결과를 좀 만들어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हम्म। कहते हैं कि एक दिमाग से ज़्यादा ज़्यादा अच्छे दो दिमाग होते हैं, दो से ज़्यादा तीन। तो
이제 노만 씨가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 그 유튜브라는 울타리 안에 들어가잖아요. 그럼 그러면은 시야가 좁아져. 결국에는 저도 그래요. 이게 시야가 좁아지니까 이 안에서만 노는 거예요. 이 안에서만. 그럼 여자친구가 밖에서 보고 컨트롤 해주는 거지.
음,
예, 그 역할을 이제 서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지.
음, 해줘야 돼.
예.
कहते हैं कि अ, जब यूट्यूब उसके अंदर ना,
जी बिल्कुल, न- उस साइड पे दीवार बन जाती है, फेंस बन जाती है।
हाँ तो
그리고 제가 제일 우려하는 게 노만 씨한테 아마 종교적인 문제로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예.
어 그게 일단은 가장 제일 어렵고 무서운 거죠.
예. 그게
제가 한국에 있었더라면
전혀 그런 문제가 없지. 예. 근데 여기에서 종교적인 문제를 한국 사람이 걸고 들어왔을 때 파키스탄 사람이 그 댓글을 봤을 경우 그- 그게 문제가 되는 거거든.
इंशाअल्लाह, माशाअल्लाह, इस तरह के वर्ड्स यूज़ कर देते हैं हम लोग। अगर let suppose बोलते हुए
이게 여자친구도 말을 하는 게 인샬라, 그다음 어 이렇게 마샬라.
음. 마샬라, 인샬라.
예.
हम जैसा अब एक ही अस्सलाम वालेकुम, ये भी तो
음,
음.
एक इस्लामिक वर्ड है ना।
음, 말하자면은 대놓고 말하면 아슬라말리쿰도 따지고 보면은 이게 종교적인 거거든요.
그죠, 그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시청자분들이 어, 저 무슬림이네? 저래 버리면 할 말이 없는 거죠.
음. 음.
근데 여기에서는 그게 종교적인 이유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쓰는 단어인데 거기에서도 논란이 발생했을 때 대처를 할 수 있을까 과연.
그치.
예. 그러니까 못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제가 아살라무 알라이쿰 하는 거와 노만 씨가 아살라무 알라이쿰 하는 거 완전히 다른 거거든.
제가 하는 거랑.
음. 자, 지금 시간이 새벽 두 시 반입니다. 노만 씨 처가댁에서 어, 식사 대접을 받고 어, 미니게임도 하고 윷놀이 같은 겁니다. 차도 마시고 돌아갑니다. 오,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노만 씨 오늘 즐거우셨나요?
저요?
예.
오늘 피곤해요. 예.
<laughs>
그 놀이 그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아까 어머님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주사위 산수를 전 산수에 약해서 좀 즐거웠습니다.
<laughs>
그래도.
야, 이게 참 공동묘지라면은 조금 느낌이 쎄한데.
아, 여긴 작은 묘지야.
응.
여기 지금 보이는 거 있죠, 저기 다.
응.
다 크게 묘지가 묘지.
음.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파키스탄 길거리를 갈 때는 바닥을 잘 봐야 돼. 네, 바닥을 잘 봐야 돼. 어느 순간 내가 쏙 들어갈 수도 있어. <laughs>
한번 도와드리, 도와준다고 하니까 네, 오마님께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언어 안 통하는 상태에서 빨래하기.
<laughs> 자, 오늘은 노마씨 집에서 세탁하는 컨텐츠, 빨래 컨텐츠. 네, 가시죠. 따라다라따. 이게 삼, 삼 층 겸 옥상. 따라다라따. 물을 연결하고 물을 받아서, 오케이. 물을 받아서,
पानी क्यों नहीं आ रहा?
어, 원래는 제가 하려고 했는데 기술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어, 그래서 하는 것까지만 잠깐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어, 사전에 협의된 컨텐츠입니다. 예, 혹시나 또 민폐 끼치는 거 아니냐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예. 드라이?
Yeah, dry.
어, 오케이. 세제를 받고. 아, 제가 해도 되는데 이거 하나하나씩 말고 그냥 통으로. 예. 예. 물을 제법 많이 받아야 되는구나. 세팅만 해주시고 제가 이제 빨래 다 되면 늘고 이런 거는 제가 다 하면 되니까 여기, 여기 하면 되는구나. Next here?
No, no, not now.
No? No try? 응.
Uh, first,
응. 오케이. 오케이.
okay, then I try it, okay?
오케이. 오케이. 음.
चलो।
오케이. 오케이. 어, 이, 이 부분에서 감전이 있을 수가 있다고.
इसमें
오, 오. 버스. 오케이. 이렇게.
날씨가 뜨겁다 보니까 아, 물이 뜨거워, 물이. 예, 물이 뜨거워. 왜 갑자기 안 돌아가지? 이게 원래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 파키스탄 세탁기가 원래 이런 건가? 그러니까 천천히 돌아가는? 오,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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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모르겠네. 뜸 들이는 건가? 이게 한국 세탁기랑 약간 다른가 봐요. 예. 이게 좀 난이도가 있네. 오, 좋아요. 어, 어. 어, 다, 다 된 거야? 회, 회전이 없었는데? 횡, 횡보야 되지 않나? 버스?
No no.
No? 아우, 민망한 게 떼꼬종물이 너무 많이 나오네. 아, 예. 뭐뭐? 뭐뭐?
Yeah
어, 이렇게 한 번 더 하는구나. 돌리는 과정? 약간은? Last?
yeah.
응. 그래. 나라가 다르듯이 세탁하는 방식도 다를 거야. 음. 무식해. <laughs> 아, 다 빨간 벽돌로 해서 집을 지었네. 야, 이러니까 이게 지진 오면 그냥 다 내려앉는 것 같아. 예. 십오 분 뒤에 와야지. 지금은 노마 씨랑 송금할 게 있어가지고 송금도 하고 택배 물건도 찾으러 지금 나왔습니다.
너무 안 좋아요.
이게 지금 파키스탄 택배인 거죠? 원래라면 이게 집 앞까지 오는 건데.
네.
예, 오케이.
아, 제가 길을 잘 몰라서 제가 이제 나와
예. 으흠.
한국에도 다양한 그 택배 회사가 있듯이 뭐 다양한 택배, 예, 이건 우체국 서비스나 그런 게 아닙니다.
음. 아, 그래요? 음. 음.
네.
모든 게 숙이구나.
네.
한국의 택배를 생각하고 바라보니까 좀 답답한데.
네.
예.
근데 여기 시스템을 보고 생각하면 빠른 거죠.
<laughs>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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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예.
집 앞까지 찾아와 주신 것만으로도, 그 골목을 찾아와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 상황인 거죠.
예. 그죠. 예.
까스그네이션인데
지금 바로 뜯어서 확인해 보세요.
뜯어서요?
예. 안에 상품만. 어차피 제 가방에 넣으면 되니까.
음, 그러네요.
예. 예, 맞네, 맞네.
맞아요?
예, 맞네. 오케이.
오케이.
택배 완료.
어, 어, 여기 감자칩 사장님에게 송금을 하러 왔습니다. 어, 어떤 거냐면은 아까 건살구와 호두를 어, 주문을 했거든요. 어, 구매의 목적은 어, 구독자님들과 조금 그 건살구와 건호두를 어, 나눔을 해드리려고 어, 혼자에서 뭐 대량은 아니지만 적당량을 구매를 해가지고 한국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कोरियन सिखा रहे हैं। मैंने फ्री में यूट्यूब के ऊपर चैनल खोल दिया, जो मर्जी करो। यूट्यूब व्यू से कुछ मुझे भी बच जाएगा। अभी मैंने एक वीडियो भी नहीं अपलोड की और मैंने बस बताया कि कोरिया से तो इसका फ़ायदा मुझे ये होता है कि पाकिस्तानी सब्सक्राइबर की तरह मुझे कोई फ़ायदा नहीं है।
어, 키로수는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그거를 인도를 거쳐서 가져가야 되는데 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वो इखलाक है ना, वो मेरे को मदद करते हैं।
그 건살구가 건호두도 그렇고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이번에 이제 답사 관련해서 갔다 오면서 휴대폰이 깨져가지고 네, 액정, 액정 보호필름, 보호필름이 찍혀가지고 이제 교체하고 있습니다.
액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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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정. 아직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그거는 마음 약해서 아직 못 쓰고 있어요. <laughs> 울트라는 아직 못 쓰고 있습니다.
예. 예. 정말 집에서 그냥 고이 모셔놨습니다.
네. 아직 그 휴대폰 케이스라든지 액정 보호 필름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안 해놔가지고요.
예.
어, पानी पानी थोड़ा सा कर लें, इधर डस्ट है, पानी थोड़ा सा कर
보호필름 붙이다가 안에 먼지가 들어간 것 같아요.
안 돼가지고, 예, 보호 필름 하나 더.
예. 음. 어차피 이거는 너무 돈 내는 거 아니잖아.
맞아요.
실패된 거?
저거 백 루피 추가.
왜?
그렇습니다.
좀 이해하기 힘드네.
예, 이해하기 힘들지만 장사 잘 되는 게 그거예요. 그 돈 보내는 거.
아, 여기 되게.
बिजली पैसा ही आ, कहंदा ਉਹ ਸਿਮ ਦਾ
저도 여기 온 이유가 송금을 하려고 여기 왔습니다. 예. 여기 모바일 샵인데 송, 송금까지 같이 합니다. 어, 되게 지금 장사가 되게 잘 돼요. 예. 아, 또 오늘 또 파키스탄 문화를 또 경험을 했네. 송금 문화.
예. 이 제가 보니까 오마님을 아무도 없이 휴대폰 없이 오마님을 어디 뭐 시골 같은데 딱 놔둬놓으면은 아마 저보다 빨리 파키스탄 사람이 돼 있지 않을까.
예. 예.
<laughs>
<laughs>
예.
이유가 뭘까요?
어, 확실하게 좀 느끼는 게 저는 이 문화에 거부감이 있지만 오마님은 여기를 경험하러 오신 거잖아요.
예. 아, 예. 그죠, 그죠.
저는 여기 살면서 이 문화에 대한 좀 거부감이 있는 시선이 있어요.
예.
그거를 뭐 필터에서 거짓말하진 않을게요.
예, 예.
그래서 오마님이 저보다 더 빨리 파키스탄 사람이 되지 않을까.
제가 문을 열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제가 열게요.
예, 나왔습니다.
यार डरा दिया मुझे।
짜잔!
हो गया।
짜잔!
मुझे ये निकाल के दिखाए,
<laughs>
मुझे ये निकाल के दिखाए।
아이고, 자기도 보고 싶다고.
ये गलत लगा रही हूँ मैं।
손, 손 찡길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हाँ ध्यान से मेरा लग गया।
예.
हाँ ध्यान से ना, अभी आपको नहीं पता था मैग्नेट है।
나도 손 다쳤다고 조심하라고 하니까 자석이면 모르냐고 왜 다치냐고.
어. 아, 저게 뭐냐면, 어, 고프로에 이제 붙이는, 음, 액세서리인데, 예, 재밌어 하십니다.
오케이 해봐.
<laughs> 제가 볼 때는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를 우르도로 뭐라 하는가요?
देखें
나히.
나이,
कोई बात नहीं, दोबारा ट्राई करें।
나이,
हाँ
나이. <laughs>
ये ले, मुझे बताएं कैसा लगे। ओ मुझे पता लग गया है।
이?
Cheating cheating cheating. <laughs> 지금 오마님, 네.
째려보는 거 아닙니다.
오마님도 가지고 계시거든요. 지금 손에 같은 장비를 가지고 있어서 보고 보고 지금 힌트를 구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거기에?
हाँ जी डन।
난
음, 제가 보겠습니다.
सही किया।
맞대요?
음.
맞아요?
क्लैपिंग करें मेरे लिए।
나이스.
아.
ये।
<laughs>